네.
자, 그리고 제가 용융소금 굉장히 <laughs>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 열심히 먹고 있어요.
그러시군요.
샐러드에도 막 뿌려가지고 먹는데 짜지 않고요.
예. 네.
정말 감칠맛 폭발입니다.
예.
우리가 주변에서 소금도 많이 섭취를 해야 된다는 말을 들었어요.
아, 그럼요.
요즘에 또 여름에 땀도 많이 흘리시고 기력도 없으시잖아요.
네.
그럴 때 소금 섭취하셔야 되고요. 근데 좋은 소금을 고르는 방법이 이렇게 천도시?
네. 천도시.
천도시에서 불순물을 다 걸러낸 네, 간수, 우리가 간수.
예. 간수를 싹 뺀. 확실, 확실하게 뺀 간수를.
아, 이런 좋은 소금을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키토산, 고분자 키토산입니다.
예. 네.
저 콜레스테롤 구조도 나오고요. 담즙산 나옵니다. <laughs> 저희는 정말 화학 시간에 배운. <laughs> 자, 우리 역시 화학, 화학 박사님 맞으십니다.
예.
자, 키토산. 우리가 왜 먹어야 되는지 한 번 더 말씀을 해주세요.
예. 지금 뭐 보이는 것처럼 콜레스테롤 흡착 배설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
음, 음.
이건 이제 식약처에서 인정이 된 그런 기능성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콜레스테롤, 음식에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경우에, 아, 이게 나는 좀 꺼려진다, 걱정이 된다, 그런 분들은 키토산을 꼭 같이 드시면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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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키토산을 우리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도 궁금해요.
예, 키토산이 기능을 제대로 하려면 위장에 들어와서 잘 녹아야 되고요.
네. 네. 음.
이 고분자 키토산은 위장에서 잘 녹도록 분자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식사 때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이나 중금속 같은 것과 키토산이 반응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식사할 때 꼭 먹어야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언제?
그러니까 뭐 공복에 막 먹으면 안 되고 식사하기 바로 직전에 키토산을 드시고 그 다음에 식사를 바로 하면 이 키토산이 녹으면서 들어오는 음식하고 이렇게 반응을 막 한다고 보시면 돼요.
식후? 어. 음. 음. 음, 음. 그래서 나쁜 거는 흡착해서 빼내주고
예, 붙잡고 끌고 내려간다. 나쁜 것도 끌고 내려가고 좋은 것도 끌고 내려가서 대장한테 공급해 준다.
대장에 준다. 어, 정말 우리가 몰랐던.
예, 그렇게 하면 중금속 때문에 지금 심장의 관상동맥이 이제 중금속이 거기 들러붙어 가지고 관상동맥이 막혀서 스텐트를 집어넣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laughs> 네. 음. 어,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즘에. 스텐트 시술.
예. 그런데 이제 그 벽에 달라붙는 물질들 중에서 중금속도 있어요.
음.
자, 이 중금속은 어디서 왔느냐 하면 내가 먹은 음식물로부터 왔단 말이죠.
그쵸. 생선도 못 먹겠어요.
예, 예.
무서워서. <laughs>
그래서 키토산을 먹어버리면 그 내가 먹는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이제 중금속류들을 붙잡고 변으로 빼내준다.
네. 음. 어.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키토산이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기능도 한다.
우리가 너무 많은 건강기능식품이 있는데 이 키토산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네.
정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어떻게 설계되어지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따라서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지, 정말 우리 몸에서 제 기능을 하는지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음, 네. 아, 네. 그래서요.
네.
요거 꼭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데, 키토산은 입으로 들어가서 변으로 나가야 되는데, 키토산을 잘라요.
음. 네. 음.
작게, 잘게.
음.
그리고 이제, 아, 이 키토산은 흡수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건 다 가짜네요.
그렇죠. 기능을 못 하는 거죠.
<laughs> 그렇죠.
뭐, 가짜라기보다는 이제, 그래도 식약처에서는 허가가 나와요.
아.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올리고당이다, 키토산 올리고당이다라고 해서 흡수되도록 설계된 그런 키토산은 식이섬유질로서의 기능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콜레스테롤, 체지방, 중금속, 또 대장을 건강하게 한다, 이런 기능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음. 음. 네. 음. 어.
예. 혈당 조절도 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고분자로 되어 있는 키토산을 드셔야 혈당 조절을 하는 기능을 할 수가 있다.
음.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올리고당 아니다.
이렇게 됩니다. 예, 올리고당 아니다. 네, 예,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그래서 고분자 키토산 꼭 드셔야 되고요. 닥터한스에서 한상문 박사님이 설계하시고 이십 년 이상 키토산만 연구하신 분이 설계하신 거니까 믿음이 가죠.
네, 그러, <laughs>
믿음이 확실하게 가고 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가 어, 이 건강기능식품을 챙겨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이 중요해요. 정말 요즘에는 선택장애거든요.
<laughs> 너무 많아.
너무너무 많아요.
<laughs> 어,
너무 많은데 우리 소비자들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 부분에 키토산에 대해서 연구를 한 적도 없고 뭐 한 적도 없기 때문에 잘 모르기 때문에 정말 한 분야에서 이십 년 이상 연구하시고 그리고 노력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구현해 내신 거잖아요.
예. 네.
우리가 그런 키토산 여러분께 오늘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바이오엔젤 고분자 키토산입니다.
네.
자, 요 구매는요, 저희 더보기란에 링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댓글창에도 링크 열 개, 두 개 묶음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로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네이버에 닥터한스 몰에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